이 댐이 무너지면 도시가 물에 지워집니다. 그리고 그 아래엔 사람이 있습니다. 길이 이 점 삼 킬로미터, 축구장 서른 개를 이어붙인 콘크리트 벽. 그 뒤엔 서울에서 부산보다 긴 물이 갇혀있죠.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수력발전댐, 인류가 자연을 통제하겠다고 선언한 구조물입니다. 샨샤댐이죠. 이 댐이 만드는 전기는 중소국가 하나를 일 년 움직일 수준입니다. 그런데 그 전기를 얻는 대신 사람들은 집이 아니라 고향을 도시째로 내줘야 했습니다. 질문 하나, 우리는 무엇을 잃었을까요? 오늘은 샨샤댐 이야기입니다. 세계 최대 규모 뒤에 감춰진 진실을 다룹니다. 양쯔강, 중국의 심장을 가로지르는 강입니다. 문제는 이 강이 가끔 강이 아니라 바다가 된다는 것이었죠. 우기만 되면 작은 홍수는 거의 매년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예측할 수 없는 대홍수였습니다. 한번 터지면 수백만 명이 사라졌거든요. 약 구십 년 전 역사상 가장 치명적인 홍수가 양쯔강을 덮쳤습니다. 추정 사망자는 삼백칠십만에서 사백만 명. 전쟁도 아닌 물로 그 숫자가 사라졌습니다. 중국 정부는 결심했습니다. 이 강을 통제해야 한다고. 양쯔강의 흐름을 통제할 수 있는 댐. 그리고 오늘날 이 댐 주변에만 사억 명이 살고 있습니다. 샨샤댐은 우한과 상하이 같은 대도시를 홍수로부터 지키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원리는 단순합니다. 비가 오면 위에서 잠그고 아래로 내보내는 물의 양을 조절하는 것. 말 그대로 강 전체에 달린 수문이죠. 하지만 이천십 년 이 시스템도 한계를 드러냅니다. 폭우가 쏟아지고 저수지는 위험선까지 차올랐죠. 그 순간 샨샤댐은 선택해야 했습니다. 댐을 지킬 것인가, 하류의 도시를 지킬 것인가. 결국 방류했습니다. 그리고 하류는 홍수와 산사태로 무너졌습니다. 수백 명이 목숨을 잃었거든요. 전체적으로 홍수 위험은 줄었다고 말합니다. 십 년에 한 번이던 대홍수를 백 년에 한 번으로 줄일 수 있다는 거죠. 문제는 이 성과를 만들기 위해 강 자체를 십칠 년 동안 공사판으로 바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지어졌을까요? 먼저 강 한가운데에 거대한 가물막이댐을 세워 물길을 옆으로 돌립니다. 물이 비켜간 자리에서 콘크리트를 쌓기 시작하죠. 강바닥 위에 도시만 한 벽을 세우는 작업이었습니다. 구조물이 완성되자 터빈이 들어가고 마지막 가물막이를 터뜨리자 물이 처음으로 발전기에 닿습니다. 총 공사비는 삼백억 달러가 넘었습니다. 발전과 홍수 통제 외에도 또 다른 이점이 있었습니다. 양쯔강 상류 항해가 쉬워진 겁니다. 구불구불한 굴곡과 예측 불가능한 수위로 양쯔강은 위험한 수호로 악명 높았거든요. 샨샤댐 건설로 상류 수위가 높아지면서 더 큰 선박도 안전하게 통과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댐은 강을 막는 대신 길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배를 댐 위로 넘기는 장치. 세계 최대 선박 리프트죠. 삼천 톤짜리 선박을 백십 미터 들어 올립니다. 관문은 네 시간, 리프트는 삼십 분. 강이 갑자기 고속도로가 된 겁니다. 이 통로들이 건설된 이후 양쯔강의 화물 수송 능력은 여섯 배나 증가했습니다. 동시에 운송 비용은 계속 감소하면서 이 지역 경제 성장의 촉매제 역할을 입증했죠. 최근에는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에만 이만 삼천 척 이상의 선박이 샨샤댐을 통과했다고 발표됐습니다. 전년 같은 기간보다 십 퍼센트 증가한 수치였거든요. 이렇게 많은 기록을 보유하다 보니 또 다른 부작용이 생겼습니다. 이 구조물이 관광 명소가 된 겁니다. 지난 오 년간 최대 천만 명의 관광객이 방문했죠. 전망대와 전시관도 있어서 관광객들이 프로젝트 건설 과정을 간략하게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모든 게 좋아 보입니다. 하지만 당연히 이 규모의 구조물을 건설하고 이만큼 큰 영향을 미치는 데는 많은 문제와 도전이 따릅니다. 어떤 문제들일까요? 건설이 시작되기도 전에 개발자들은 이미 수천 개의 도시, 마을, 촌락이 저수지에 부분적으로 또는 완전히 수몰될 것이라고 추정했습니다. 이 때문에 약 백사십만 명이 강제로 고지대로 이주해야 했습니다. 정부는 이주 보상과 지원을 제공했지만 열악한 주택, 필수 편의시설 부족, 새 정착지의 불충분한 인프라에 대한 보고가 이어졌습니다. 사람들은 집, 농지, 공동체를 뒤로 해야 했거든요. 천구백구십이 년 전국인민대표대회 표결이 있었습니다. 중국 공산당의 거수기로 평가받는 전인대에서 이례적인 일이 벌어졌죠. 이천육백삼십삼 명의 대표 중 찬성은 천칠백육십칠 표에 그쳤습니다. 반대 백칠십칠 표, 기권 육백육십사 표, 미투표 이십오 표. 전인대 역사상 삼분의 일이 반대한 건 그 이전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을 겁니다. 이천십팔 년 시진핑 주석의 장기 집권을 가능하게 한 개헌안 표결 때도 반대는 단 이 표에 불과했었거든요. 또 주목해야 할 점은 환경과 야생동물에 미친 엄청나고 영구적인 영향입니다. 건설 이후 산사태가 흔한 일이 됐습니다. 이미 수백만 달러의 피해가 발생했죠. 양쯔강은 종의 풍부함과 생물 다양성으로 유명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일부 동식물 종이 멸종 위기에 처했거든요. 샨샤댐이 중국 민물돌고래와 중국 철갑상어 멸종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물론 선박 운항도 역할을 했지만요. 비평가들은 가장 최근인 이천이십 년 장마철 폭우를 들어 샨샤댐의 대규모 홍수 예방 능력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양쯔강은 거의 육십 년 만에 가장 높은 평균 강수량을 기록했습니다. 폭우로 강물이 범람했고 백오십 명 이상이 사망하거나 실종된 것으로 보고됐거든요. 이런 재해를 예방하는 프로젝트의 효율성을 재검토하게 만들었죠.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언뜻 보면 아름다운 풍경 속 고요한 호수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 저수지를 일반 호수와 구별하는 게 있습니다. 그 존재가 전적으로 거대한 댐 덕분이라는 점이죠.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벌어져서 댐이 무너진다면 엄청난 양의 물이 하류로 쏟아져 내려가 진행 경로의 모든 것을 휩쓸 겁니다. 그 결과는 상상조차 할 수 없습니다. 공동체가 파괴되고 생명이 사라지고 풍경이 영원히 바뀌겠죠. 그런 일이 발생하면 양쯔강 주변에 사는 사억 명 이상의 생명이 위험에 처합니다. 우한과 상하이 같은 하류 주요 도시들의 존재 자체를 위협하고 중국 경제에 파국적일 겁니다. 물론 엔지니어들은 이를 알고 있고 댐은 정기적으로 점검받습니다. 하지만 위성 이미지가 나타났을 때 여전히 우려가 있었죠. 이 이미지들은 샨샤댐의 약간 왜곡된 모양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구조적 무결성에 대한 우려가 제기됐거든요. 한 독일 중국 수문학자는 균열과 기준 미달 콘크리트가 발견됐다고 언론에 인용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중국 언론은 재빨리 소문을 일축했습니다. 바이럴 이미지는 구글 지도의 알고리즘 오류 결과라고 설명했죠. 구조물이 실제로 약간 변형되긴 하지만 이미지가 보여준 것만큼은 아니라고도 밝혔습니다. 상황이 단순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안전이 최우선 과제여야 한다는 건 당연합니다. 특히 개발자들에게는요. 정리하자면 이 댐의 역할이 공학적 탁월함을 훨씬 넘어선다는 게 분명해집니다. 저수지가 존재하는 한 자연의 힘을 막아내야 하거든요. 그렇다면 이 프로젝트의 미래는 어떨까요? 발전소의 이론적 최대 용량은 이십이 점 오 기가와트지만 실제로는 이 중 사십오 퍼센트만 생산됩니다. 양쯔강의 계절적 변화 때문에 샨샤댐 터빈을 통과하는 물의 힘이 시기에 따라 달라지거든요. 비교하자면 브라질과 파라과이 국경에 위치한 이타이푸 댐이 때때로 실제로 샨샤댐을 능가합니다. 발전소 부지는 원래 세계 최대 폭포가 있던 곳이었는데 저수지 건설 후 수몰됐죠. 이 때문에 이타이푸를 통과하는 물의 흐름이 훨씬 일관되고 강합니다. 샨샤댐의 효율성을 더 높이기 위해 인공지능을 활용해 시설의 에너지 생산 능력을 최적화하는 연구가 진행됐습니다. 양쯔강 흐름에 대한 역사적 데이터를 사용해 연구자들은 알고리즘을 활용해 특정 계절의 댐 발전량을 예측할 수 있게 됐거든요.
이 모델을 사용하면 운영자들이 장기적으로 효율성을 높일 수 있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산샤댐을 개선하기 위한 또 다른 미래 계획은 강 양쪽에 육상 운송철도를 건설하는 겁니다. 이 시스템을 통해 선박의 화물을 대기 중인 기차로 옮겨 댐 반대편으로 운반한 후 다른 선박에 싣는 거죠. 현장의 기존 관문과 리프트에 더해 이 미래 철도가 댐을 가로지르는 화물 운송을 더욱 쉽게 만들 겁니다. 이 모든 추가 사항과 함께 산샤댐은 계속해서 인간공학의 상징으로 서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질문이 남습니다. 백사십만 명을 강제 이주시키고 수많은 종을 멸종시키고 사억 명을 잠재적 위험에 노출시킨 이 댐, 그 이득이 부정적 결과를 능가할 수 있을까요? 산샤댐은 인간의 야심이 만든 경이로운 구조물입니다. 동시에 우리가 자연을 통제하려 할 때 치러야 하는 대가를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하죠. 세계의 이면 계속 다룹니다.